자, 마지막 오십일 번 보세요. 자, 문제. A 인터넷 카페의 사월 회원수는 이백육십 명 미만이었고 남녀의 비는 이 대 삼이었다. 자, 그러면은 사월과 오월에 대한 얘기가 있으니까 제가 월로 한번 끊어볼게요. 사월, 오월. 이때 전체 회원수는 이백육십 명. 자, 이때 남녀의 성비는 이 대 삼. 요렇게. 자, 오월에 남자 회원보다 여자 회원이 두 배 더 가입을 했대. 추가가 된 거네. 그치? 추가로 가입이 된 거네. 그래서 오월 말에 현재 남녀의 비는 오 대 팔이다. 자, 그럼 여러분들 추가가 됐어요. 여기서 남자 회원보다 여자 회원이 두 배 더 많이 가입했대. 그러면은 남자 회원에서 플러스된 인원을 A명이라고 할게. 그럼 여자에서는 추가된 인원이 몇 명인 거야? 이 에이명인 거지. 두 배 더, 두 배가 더 많아진 거야. 어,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우리가, 어, 보자. 이렇게 해야겠네. 자, 요거 좀 살려볼게요. 얘들아, 이거는 실제 두 명, 세 명이란 말이 아니지. 비율이 이 대 삼이니까 비례상수를 도입해서 이렇게 쓰면은 이 케이 명, 삼 케이 명 이렇게 쓰시면 이제 사람 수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요 식에서 우리는 뭘 얻어볼 수 있어? 이 케이와 삼 케이를 더하면 몇 명?
이백육십,
이백육십 명이 돼야 돼. 혹시 여기서 K값 바로 구해지나요? 아니면은 안 떨어지나요?
이백육십이만,
응?
이백육십이만.
아? 미만이네. 젠장. 쌤이 숫자 또 잘 봤다. 요거보다 작다. 그러면은 명수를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써줄게. 회원수, 회원수, 얘들아, 회원수. 아재야, 아재야. 회원수가 이백육십 명 미만이니까 요거, 요게 A가 되는 거고, 요게 이백육십 명보다 작다 이렇게 쓰셔야 돼요. 대체 이게 맞는 표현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늘었어. 어떻게? 이 케이에서 얼마가 더해졌어요? A. 삼 케이에서 얼마가 더해졌어요? 이 에이. 그치? 그거의 비율이 오월 달에는 몇 대 몇이래? 오월 달에는 오 대 팔이래. 오 대 팔. 그럼 여기서는 K와 A 사이 관계식이 나올 거야. 맞지? 그러면은 어, 내항의 곱 오, 삼십오 케이 십 에이는 팔이 십육 케이 플러스 팔 에이야. 그러면 넘어오면 K는 오케이 이 에이. 즉 K는 이 에이와 같아. A는 이분의 일 K인 거야. 아무튼 관계식이 나왔어. 자, 전체 회원수는 삼백이십 명을 넘었대. 자, 그러면은 인원수 정리하러 가자. 자, 요식에서 우리는 남자 몇 명이 얘들아? 그러면은 남자는 어, K를 살려야 되니까, 그치? 이 케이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
명. 여자는 몇 명이야? 삼 케이 플러스 이 에이가 K지? 요거. 됐어요? 그럼 이거를 두 개를 뭐 해야 돼? 더 해야지. 선생님 그냥 쓸게요. 이렇게 그냥. 여기에 몇 명 남았다고 다 같이? 어디냐? 여기 있다. 삼백이십 명 남았대. 요게 삼백이십보다 크다 이 말인 거야. 자, 그럼 위에서 K 범위, 아래에서 K 범위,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K 범위가 존재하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이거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거 그냥 마무리하고 가자. 오 케이가 이백육십이니까 K는 사, 오, 오, 이십오, 오십이 요거 나오고, 혹시 요 밑에 거 계산 미리 빨리 하신 분 계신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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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케이, 육 케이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삼백이십. 아우, 자리 없어서 미안. 여기로 가서 이를 그냥 곱해버릴게. 제가 십이 케이 플러스 K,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백이십, 십삼 케이가 숫자 이거 실화야? 일단 육백사십이거든. 그리고 K가 오, 삼, 십오, 오, 일은 오, 오, 삼, 십오, 오, 일은 오, 육백오십이니까 십사, 사, 사, 삼, 십이. 아, 일단 산수하자. 하면은 아까 전에 오를 넣었을 때 오, 삼, 십오, 오, 일은 오, 육십오니까 안 되지? 사, 삼, 십이, 사십팔, 아이고. 사, 삼, 십이, 그 다음 오십이 해서 이, 백이십. 이게 얼마니 이거 지금? 사, 삼, 십이 됐고 이. 어? 이 산수 선생님 맞습니까 이거 지금? 됐고, 그러면은 십이, 백이십 맞지? 그러면은 됐네. 그러면은 팔, 팔, 사, 삼, 팔, 이십사, 팔, 일, 팔, 구, 구, 삼, 이십칠, 구까지 가네. 그러면은 삼, 구, 이십칠, 구, 일은 구, 십일 해서 이렇게 나오네. 자, 그럼 얘들아 사십구 점대거든 이거? 사십구 점보단 커야 돼. 그럼 오십, 오십일 딱 들어가네, 이 정도 K 값으로. 어, 그러면 이거를 집어넣었을 때 지금 우리가 오십, 오십일이라고 했거든요.
여기서 K값, 음, 여기 있다. 자, 보세요. 마지막 오십하고 오십일 중에 하나를 찾아야 되잖아. 두 개가 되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치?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가 찾을 건데 어디에서 그거를 해결하면 될까? 오십인지 오십일인지 해결해야 돼. 오, 시원히 시원히. 오십하고 오십일 중에 누구? 있어, 여기 다 찾아놨어. 야, 오십일이 되면은 지금 시원이가 눈을 뒤집어서 지금 거의 공포영화 찍는 수준이었던 것보다 더 무서워. 이 숫자가 되면 난리 나는 거야. 찾았어? 오십하고 오십일 중에 이거 되는 순간 좆대 이거 큰일 나는 거야. 공포영화야.
오십.
오십일. K가 오십일이면요, A가 분수예요. 사람이 분수면 늘 수 있어요. 그치? 이거 큰일 나는 거지, 그치? 그래서 K가 오십일이면 안 돼요. 그래서 K는 오십이어야 해요. 자, 지금 제가 산수 요거 사십구 점 오십이 미만, 그래서 사십구 이상, 아니 사십구 점 이니까 오십하고 오십일 두 숫자 중에서 이것도 결국엔 자연수거든. A가 우리가 설정한 거잖아. 자연수다 보니까 오십일이 안 된 이유를 이렇게 해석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마무리 여기서 K 값은 오십 또는 오십일인데 왜 오십일이 안 되느냐? 이렇게 되면은 이에이는 오십일, 그러면은 A가 자연수라는 거에 모순이 되더라. 그래서 A는 이십오, K는 오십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쌤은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드릴게요, 얘들아.